아, 이 영상은 무과금형들한테는 필요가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의 지갑을 조금 제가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계산을 좀 해봤어요. 사영웅을 뽑는데 과연 얼마가 들어가냐, 어느 정도면 사영웅을 뽑을 수 있냐, 그 사영웅을 뽑기 위한 최단 루트는 얼마가 될 것이냐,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왔습니다. 아, 일단 형들이 마일리지 상점을 좀 보셔야 돼요. 마일리지 상점 보시면 영웅 아바타 확정 소환권이 만 오천 원, 무기 소울 확정이 만 원, 그다음에 영웅 탈거 소환권이 아마 만 오천 원일 겁니다. 정령이 만 원 이렇게 있어요. 그럼 이거를 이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용할 수 있는 최단 루트를 보셔야 되는데 계산을 했습니다. 스텝업 패키지에서 영웅 아바타는 십오만 삼천팔백 원이 나와요. 영웅 탈거는 십오만 삼천팔백 원이 나옵니다. 이렇게 하면은 영웅 두 개를 뽑는 데에 확정으로 뽑는 데는 삼십만 칠천육백 원이 들어간다는 사실을 형들이 일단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근데 문제는 스택권에 뽑기권과 다이아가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어요. 총 몇 장이 들어가 있는지는 아직 확인이 안 되는데 여기서도 뽑기권과 다이아를 준다는 거예요. 형들이 패키지를 사게 되면 다이아가 나오는데 그걸 다른 데다 쓰면 안 됩니다. 자, 세 번째 보면 기부다이아라는 말을 써봤어요. 기부다이아로 세 번을 하면 일주일 동안 길드 포인트 만 오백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걸로 영웅무기 형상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길드원이 총 몇 명이냐? 스무 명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적어요. 사영웅 이상급을 저희가 길드로 모집할 생각인데 일단 최고급 기부를 보시면 오백 다이아예요. 이게 세 번이라고 가정을 하면 천오백 다이아입니다. 그래서 일주일로 가정을 하면 만 오백 다이아예요. 그래서 사영웅을 뽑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영웅 무기 형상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영웅을 빨리 뽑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길드 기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길드 기부 포인트로 영웅 무기 형상을 얻을 수가 있다. 만 오백 다이아를 깡다이아로 계산하면 이십팔만 팔천 원이 들어요. 하지만 모든 패키지에 다이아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아가 상당히 패키지를 사면 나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기부로 쉽게 영웅 무기 형상을 뽑을 수 있다는 걸 형들이 아셔야 돼요. 자, 사 번에 보면 영웅 정령 만 마일리지로 살 수 있어요. 마일리지는 상품 사면 다 줘요. 근데 여러분이 집중해야 될 게 바로 패스입니다. 제가 왜 패스라고 얘기했냐면 이 패스를 사시면 팔천구백 원에 지금 이천팔백을 지급한다고 나와 있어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는. 그다음에 두 번째 심화 성장 패스도 삼만 이천 얼만데 어, 이천팔백을 지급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이게 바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여기로 보면 여기 이 두 개만 산다고 가정했을 때 오천육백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다른 패키지를 사게 되면 또 마일리지를 다 줘요. 그래서 만 마일리지를 달성하는데 어, 생각보다 얼마 안 들어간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영웅 아바타 두 개는 삼십만 원에 뽑고, 영웅 무기 형상은 길드 기부로 뽑아버리면 되고, 영웅 정령은, 정령은 원래 골드 뽑기잖아요.
상품을 사고 그냥 마일리지로 바로 뽑아버리면 된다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럼 사용의 기대값은 확실하게 정의할 수는 없지만 한 칠십만 원? 백만 원 아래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게임은 전설을 뽑을 수 있냐 없냐가 가장 중요한 게임으로 남게 되는 거거든요. 자, 사십 레벨에 희귀 변신 형상을 줍니다. 사십오 레벨에 희귀 탈걸 줘요. 오십 레벨에 희귀 정령을 주고요. 오십오 레벨에 희귀 무기 형상을 줘요. 육십오 레벨에 영웅 변신 형상을 주고 칠십 레벨에 영웅 탈거 형상을 줍니다. 이걸 봤을 때 게임이 옆 동네 오땡이랑 비슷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무과금형들이 봤을 때는 어, 부계정을 키워서 리스하는 방법이 똑같지 않을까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육 번에는 복구 다이아를 적어놨어요. 복구 다이아가 좀 문제가 많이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어필을 했습니다. 저희가 어, 시연을 할 때 칠십사 렙이었어요. 풀 영웅템을 끼고 있는 상태에서 복구비가 이백오십 다이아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솔직히 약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좀 허들을 제가 좀 걸어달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네, 경험치는 오 퍼센트 하락이 되는 게 보이고 칠십사 렙 기준에 이백오십 다이아가 나온다는 거예요. 열여섯 번 죽으면 그냥 십일만 원이 나간다는 얘기거든요. 이건 너무 좀 과하다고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는데 어, 우리 컴투스가 제 의견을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패키지도 제가 몇 개 정리를 해봤습니다. 사천사백 패키지에선 백육십 다이아를 주고요. 삼만 이천구백 원 패키지에서는 천이백 다이아랑 십일 회 뽑기권 세 장을 줍니다. 그다음에 오만 사천 원짜리 패키지에서는 천구백칠십 다이아랑 태양의 소환권을 줘요. 첫걸음 패키지 사천사백 원이고요. 아까 말했던 성장 시즌 패스에서 엄청난 마일리지를 주기 때문에 이게 의도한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패스를 무조건 사야 된다는 걸 형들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정보로만 데이터를 내보면 이렇게 쭉 기본 성장 패키지부터 이런 것들을 다 더해보면 풀 패키지를 한 육십만 원 정도 예상을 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다이아랑 뽑기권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뽑기권에서 전설을 뽑을 수 있냐 없냐가 가장 큰 거고 패키지 위주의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무기 형상과 변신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기 때문에 웬만하게 소과금 이상 형들은 전부 다 영웅으로 시작한다는 얘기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전설이 얼마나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제가 방송에서 한번 얼마나 들어가는지 우리 십팔 일 방송에서 제가 한번 깡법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라이트 제이 최규모 단톡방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고정 댓글로 남겨드릴게요.